안녕하세요, 기우쌤입니다. 오늘 제가 증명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두 개를 찍을 거거든요. 운전면허증을 위한 증명사진하고 제가 얼마 전에 여권을 분실해서 여권용 사진 두 가지를 찍어야 되는데 찍는 김에 스타일링 영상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샵이 헤어 메이크업 샵이다 보니까 증명사진 촬영 전에 헤어 메이크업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때 이제 헤어 어떤 스타일로 해야 되나요? 라고 여쭤보면 저는 보통 깔끔한 스타일 추천드리거든요. 그 깔끔한 스타일이라는 게 단아하고 깔끔한 포마드 막 이런 스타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 뭐랄까 약간 유행 타지 않는, 덜 화려한, 화려하지 않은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때 유행하는 헤어스타일이나 그때 유행하는 디자인으로 머리를 하고 나서 증명사진 찍으면은 몇 년 후에 봤을 때 촌스러운 경우들이 있거든요. 친구들끼리 주민등록증 옛날 사진을 봐도 아니면은 중고등학교 때 대학교 졸업사진을 봐도 어? 이 친구는 예전부터 좀 세련된 느낌이 있었네? 그냥 깔끔하네? 이런 사진들이 있고 야, 너 진짜 용됐다. 이때 왜 이렇게 촌스럽냐 하는 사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걸 보면은 보통 그때 유행하는 스타일로 되게 예쁘게 하려고 멋있게 하려고 화려하게 딱 꾸미면은 나중에 시간 지나서 봤을 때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증명사진 촬영하러 왔다 혹은 졸업사진 찍으러 왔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유행 타지 않는 깔끔한 스타일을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는 평소에도 그 꾸안꾸 스타일을 되게 좋아하는데 평소 다닐 때 그 무심한 듯한 꾸안꾸 스타일이 있고 이렇게 사진 찍을 때에도 꾸안꾸 스타일이 있는 것 같거든요. 사진 찍을 때는 꾸며야죠. 사진 찍을 거니까. 증명사진이니까 머리를 하고 손질을 했구나 이런 느낌은 드는데 나 그냥 뭐 적당히 했어. 막 너무 노력하지 않았어. 약간 요 정도의 느낌 스타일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 저도 그런 느낌으로 해볼까 하는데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머리만 말려놓고 아무것도 안 하는 스타일인데 지금 제 기장은 눈을 찌를까 말까 한 정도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길이가 괜찮은 것 같은데 여기가 살짝 짧아요. 여기가. 그래서 저는 관자놀이가 살짝 들어가 있어서 여기를 좀 가려줘야 되는데 이번 커트에서는 여기가 좀 짧게 잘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머리 말릴 때부터 스타일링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저는 오늘 머리를 가르마를 탈 거기 때문에 넘기면서 머리를 말렸고 가르마는 보통 한 이 정도 타야겠다 생각해서 지금 이렇게 머리를 말려놓은 상태예요. 평소에 그냥 굳이 스타일링 안 하고 이렇게 다니기는 하는데 오늘은 꾸며야 되니까 오늘은 그냥 이 판고데기만으로 스타일링을 하도록 할게요. 드라이기도 많이 안 쓸 거고요. 스타일링 전에 베이스 픽서를 뿌려줄게요. 짠. 스타일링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모발 안쪽에 살짝살짝 골고루 뿌려주면 됩니다. 베이스 픽서 어떻게 뿌리냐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잘 뿌린다기보다는 그냥 골고루 뿌린다는 느낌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그냥 저거 뿌린 것만으로도 뿌리에 힘이 좀 생겨가지고 약간 볼륨감이 생기거든요. 평소에는 그냥 베이스 픽서 뿌리고 드라이만 살짝 해서 다니기도 합니다. 베이스 픽서는 볼륨하고 스타일링 유지력 높여주는 제품이에요. 스타일링 전에 뿌린 제품입니다. 뿌리고 나서 뭐 머리에 남는 듯한 느낌이 없어요. 그러면 컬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사실 오늘 컬은 아니고 볼륨감 정도만 넣을 거예요. 이 판매집기를 이용하는 이유는 내가 원하는 볼륨감을 표현을 하고 끝에는 떨어뜨릴 거예요. 보이나? 이게 보통 컬을 넣으면 끝에가 땡그랗게 말리잖아요. 약간 파마했을 때도 저는 요즘 파마를 안 하는 이유가 예전에 파마를 했었거든요. 파마를 하면 끝에 말리잖아요. 둥글하게 이렇게 말리는데 요즘에는 그 느낌보다는 떨어지는 느낌이 좋아가지고 중간 볼륨은 살리되 끝부분은 떨어뜨리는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볼륨 표현만 할 거예요.
컬보다는 내 얼굴형에 맞는 볼륨을 준다는 느낌으로. 내 얼굴형에 맞는 볼륨은 사실은 영상 하나로 풀기에는 사람들이 얼굴형이 너무 다양해서 풀기가 어려운데 저는 얼굴이 좀 좁은 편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자놀이 굴곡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오는 이런 굴곡이 있어서 보통 여기를 커버를 하거든요. 머리를 올리더라도 여기는 좀 가리는 편이에요. 요즘 트렌드는 남자분들은 볼륨을 많이 안 살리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막 볼륨 이렇게 아이돌분들 보면 볼륨 많이 살렸잖아요. 배우분들도 그렇고. 요즘에는 볼륨은 최대한 죽이고 살려야 될 부분만 살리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얼굴형이 기니까 여기가 진짜 거의 눌러도 안 들어가죠. 여기는 누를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눌렀어요. 얼굴 안 길어 보이려고. 예전에는 다 살렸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누를 땐 누르고 정말 필요한 부분만, 예를 들어 저는 앞 볼륨, 옆 볼륨 살짝 이 정도만 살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여기 앞쪽도 슉, 여기도 마찬가지로 컬을 살짝 컬이 된다. 볼륨. 오늘 저는 컬 넣는 스타일 아닙니다. 지금 유행하는 스타일로 예쁘게 넣으면 나중에 촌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런 오랫동안 써야 될 사진에서는 멋을 좀 덜 부리는 걸로. 하지만 그 꾸안꾸를 위해서 엄청난 노력이 들어간다는 거. 오늘 저는 결감 살리는 것까지 좀 보여드릴게요. 근데 머리가 까매서 그 결감이 좀 덜 보일 것 같긴 한데 지금 아무것도 없으면 좀 깔끔하잖아요. 근데 내가 여기서 좀 입체감을 좀 더 주고 싶다, 공기감을 주고 싶다, 결감을 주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 한 꼬집 머리를 정말 작게 잡은 다음에 얘네들을 그냥 아까 컬 넣었던 거랑 비슷하게 말아줘요. 여기 좀 밋밋하신 분들 잡아서 이렇게. 근데 보통 이런 포인트를 주려 그러면은 아까 밑에 했던 애들보다 좀 더 세게 말던지 컬을 좀 더 주든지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깔끔한 느낌으로 공기감만 표현하고 싶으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보이나? 살짝만 잡아서 아까 컬 넣었던 거랑 비슷하게만 말아줘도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같은 열과 같은 고데기인데 이 머리카락을 많이 잡았을 때의 느낌하고 조금 잡았을 때의 느낌은 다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같은 테크닉을 쓴다고 해도 머리를 잡은 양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져요. 그래서 내가 이 포인트를 더 주려고 컬을 더 만는 것보다는 머리를 조금 잡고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이만 해줘도 약간의 그 다른 느낌이 나서 이 공기감 살리기에는, 결감 살리기에는 이 정도 테크닉이 쉬우실 거예요. 이 정도. 이 정도 해서 깔끔한 건 좋은데 좀 밋밋한데 좀 심심한데 하는 분들은 이렇게 결감을 조금 더 추가해줘도 좋습니다. 뒷머리는 뭐 몇 년 전부터 얘기하지만 안 보이니까 대충. 뒤통수가 없어서 이렇게 절벽이신 분들도 커트만 잘 해놓으면 어느 정도 커버돼요. 이 정도 해놓고 약속 없이 나간다 하면 저는 그냥 이 정도만 하고도 그냥 잘 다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은 사진도 찍어야 되니까 고정을 좀 해야겠죠. 두 번째 볼 스프레이는 소프트 픽서. 이렇게 한 다음에 드라이기로 원하는 가르마를 한 번 더 잡아주세요.
점점 꾸안꾸가 아니고 그냥 꾸가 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마를 더 보이니까 확실히 좀 꾸안꾸가 아니고 꾸가 된 것 같긴 한데 제가 전달하려고 하는 느낌이 뭔지는 알겠죠? 너무 과하지 않은 스타일. 여권 사진 찍을 때는 눈썹이 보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느낌으로 증명사진을 찍고 그 다음에 거의 현장에서 얘네들 좀 더 올릴 거예요. 이런 느낌으로 여권 사진을 찍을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마를 이렇게 막 눈썹 다 보일 정도로 까는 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잘 안 하긴 하는데 여권 규정은 어쩔 수 없으니까. 근데 이거를 아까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하라고 하면 스타일링 안 하고 그냥 이렇게 해놨으면은 오, 심각합니다. 어쨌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스타일링을 다 하고요. 그 다음에 뿌려줄게 소프트 픽서. 소프트 픽서는 그냥 왁스 대신이라고 생각하셔도 좋고 그냥 자연스러운 세팅력의 스프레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 그 결감을 살렸는데 결감을 잡아줄 때 표현하기에 좋거든요. 근데 하드한 스프레이는 뿌린 다음에 수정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냥 만져도 이런 느낌으로 되는데 하드 스프레이는 이게 안 되니까 어느 정도 스타일링 틀을 얘로 잡아놓고 마무리로 하드 스프레이를 뿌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밑으로 앞으로 떨어지는 이 머리들도 너무 무겁지 않게 살짝 시스루뱅처럼 이렇게 눈썹이나 이런 게 좀 비쳐 보이게 가볍게 연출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스타일링이 다 잡혔다 싶으면 그때 하드 픽서. 일반 하드 스프레이처럼 무겁게 뭉치는 듯한 느낌이 좀 덜하게 만든 제품이에요. 그래서 세팅력은 좋은데 조금 산뜻한 눅눅해지는 느낌이 좀 덜한? 근데 뿌리는 스킬도 중요해요. 이렇게 치 뿌리는 게 아니고 약간 치듯이. <laughs> 뭔 느낌인지 아시겠나요? 그리고 자, 이제 뭐가 좀 어색하죠? 이거 좀 어색하죠? 남자분들 아시죠? 이거 되게 중요한 거. 저는 구렛나루가 없거든요. 구렛나루가 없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페이크로 그냥 기른 건데 구렛나루가 떠 있으면 안 예쁘잖아요. 그래서 눌러주는데 예전에는 구렛나루 뜨는 거 잡을 때 정말 많이 뜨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드라이기로 눌러봤자 시간 지나면 다시 떠요. 뭐 땀 흘려도 그렇고. 근데 그래서 이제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스프레이를 많이 뿌렸는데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가리고 막 뿌렸었거든요. 이걸 뿌리고 나서 드라이기로 누르는데 이거 뿌리는 과정에서 귀랑 피부랑 묻는 거예요. 손으로 아무리 잘 가려도. 그러면은 피부 예민하신 분들 막 이런데 트러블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헤어솔하고 같이 사용을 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요즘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스프레이를 이렇게 뿌려주고 여기를 이렇게 빗어주세요. 남자 머리 제일 잘 눌러줘야 되는 부분이 이 끝부분하고 귀 주위거든요. 이렇게 발라주고 드라이기로 깔끔하죠? 이러면 완벽하게 눌립니다. 조금 더 확실하게 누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러고 드라이기로 한 번 더 눌러주면 정말 탄탄하게 고정이 됩니다. 깔끔하게 피부 안 묻고. 반대쪽도 해볼게요. 끝났습니다. 얼마나 걸렸지? 13분 정도 걸렸네요. 13분 정도 걸렸는데 사실 이렇게 설명 안 하면서 찍었으면 5분도 안 걸렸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촬영을 할 거고 증명사진을 찍을 거고 현장 가서 이제 좀 더 이렇게 올려서 눈썹 보이게 해서, 아, 저는 진짜 내려야겠네요. <laughs> 여권사진만 이렇게 올려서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